해안가에서 발견된 오십 대 남자. 뚜렷한 타살 흔적은 아직 없고 물에 빠져 익사로 추정.
근데 그 죽은 사람이 누군데 이 난리야?
고고학 박사이신 이중환 박사님이 돌아가셨어.
사라진 유물? 이거 뭔가 냄새가 나는데.
삼촌은 최근 일본으로 반출되려던 유물들의 저장고가 이 동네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지.
이 주소는 좌표가 가리키던 그 장소잖아. 이 책 보고 따라올 테면 따라보라고 전해줘. 이천십사 년 삼월 칠일 김삼선을 폐가한 진입.
동영이가 실종된 것 같아서요.
그 얘기를 왜 이제 해?
언제? 어디서? 어떻게 된 거야?
닥쳐와도 너와 함께라면 무엇도 두렵지 않아.